저기 앞에서 사진 찍자.
그래. 하나, 둘. 웃어요. 잘 나온다.
진짜 잘 나온다.
저 시간에 일본에서 자고 있는 거죠.
샤브샤브 먹고 있는 거지.
샤브샤브 먹고 나는 일본에서 자고 있는 거지.
관람차 안 타봤어? 관람차는 안 타봤어?
타본 것 같은데 조그만 거 타본 것 같아. 이렇게 큰 거는 처음이야.
야.
아, 이제 사귀나?
이거 어색한데.
사실 저 때 우리 제작진이 제일 힘들었대요. 연지가 카메라 뛰라 그래가지고.
위에 올라가면 사진 찍자.
그래. 저기 불꽃놀이 하나 줘.
저 아래 봐봐.
오오오 붙었다.
야.
한 명 없는 거?
응.
네, 걸렸어.
아, 멋있다.
벌써 1시야.
아빠 전화 안 오겠지?
연락 오신 거 아니야?
아니, 아직 안 왔어.
아직 안 왔어?
와도 그냥 뭐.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전화 오면 종료 누를 거래.
아, 이거 알잖아, 이거 알잖아.
오오, 저런 거 새기는 거.
뭐야?
경민이랑 연지랑 하트.
아빠랑 엄마도 했던 거 하는 거예요, 똑같이.
야, 남자애가 기본적으로 센스가 있네.
경민이랑 연지랑.
그러니까 일단 센스가 있어서 좋네.
진짜 금방
아 근데 이게 지금 새벽 데이트가 안 끝난 거잖아.
안 끝난 거죠.
밤 10시 왔다며.
밤 10시 넘어서 왔지.
그러니까,
그때는 있었어. 그럼 밤새고 논 거네.
자유를 만끽한 거죠. 아, 우리 어렸을 때 다 한 번씩 한 거잖아요.
그래, 그럼. 아, 인정해, 인정해. 나는 우리 연지를 믿으니까. 우리 연지가 분명히 또 이렇게 또 균형감이 있어. 또 어느 정도에서는 딱 하잖아. 그럼.
다음 녹화 때 약혼이 아니라 결혼 간다 이거.
형님, 너무 일러요. 일러요. 좀 더 해야죠. 오늘 아까 잠깐 쉬는 시간에 이제 우리 연지한테 전화가 왔어요.
네.
그래서
왜 일본 또 언제 가냐고요?
아니야. 그거 아니라 우리 연지가 좀 다쳤더라고. 어? 다쳤어. 그래서 촬영이 아마 이제 오늘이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어딜 다쳤어요?
다리를 다쳐갖고 좀 기부스를 했대.
왜?
학교에서 체육대 하다가.
어, 진짜?
네.
저희는 그래도 끝까지 해요.
아니, 목발 짚고 카메라 이러면서 나와?
예,
이러면 어떤 남자가 좋아해?
괜찮아요. 리얼이기 때문에.
근데 캐리어 왜 가져왔어? 소개팅을 할 때. 말할 때 음 이렇게 나나나나 나나나나. 저 다 좋아해요.
야, 이거 입으면 예쁠 것 같은데?
딱이다!
안녕하세요. 외국계 그 금융권에서 일하고 있어요. Can I get the menu? 소개팅 해보셨어요?
아니요.
학생이신 거예요, 그러면?
네.
학사는 나이가 궁금한 거.
Excuse me. This one is our bone.
와, 이거 생전 먹어본 적이 없다.
아, 석희 이쁘게 먹어야 되는데.
이거 막 먹으면 안 되는데.
너무 맛있겠다, 세상에.
숟가락으로 이렇게 떠가지고 발라 먹으면 된다고 하는 것 같아서.
먼저 드셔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석희 안 돼.
먹는 것도 멋있네.
맛있어요? 아, 손 안 씻었는데. 아, 손 안 씻었는데.
Can I get some tissue? 감사합니다. 여기 손 좀 닦으세요.
아, 근데 남자 너무 좋다.
아, 매너가 너무 좋아.
석희가 조금만 다가가면 좋을 텐데.
긴장도 돼가지고 좀 많이 챙겨드려야 되는데, 좀 많이 챙겨드려야 되는데.
아, 진짜 매너야.
너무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도 안 줬어.
빠졌어, 빠졌어.
형 VCR로 들어가시겠는데요, 서범이 형.
형 잠깐 문 열고 들어갔다 오세요.
들어가시겠어요, 저 안으로? 에? 같이 식사하시겠는데요?
확실한 건 저 남성분은 석희도 좋지만 연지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런 말 하지
마. 아, 왜냐면 석희가 낯을 너무 가리니까.
이 정도면 우리 장강 선생님도 포기 못 하거든요. 제작진한테 가서 미자 쪽으로 붙이세요.
평소에 뭐해요?
저요 그냥 학교 다녀요.
아, 저렇게 안 돼.
표정이.
마음에 안 드나?
너무 무뚝뚝해.
평소에 쉴 때나 이럴 때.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바빠요?
할 것도 없고. 할 시간도 없고.
또 취미생활 같은 거 없어요? 많이 하는 거?
되게 별거 아니에요.
돌았나 봐, 쟤 지금.
게임?
이거 저렇게 괜찮은 남자애.
게임이에요, 게임.
게임이요? 어떤 거?
저 백.
백. 저는 할 줄 아는 게임 두 개인데.
네.
스타랑.
네.
아세요?
아저씨들만 하는 게임 아니에요?
아, 안 되지.
석희야.
조기교육을. <laughs> 다음에 100 알려주세요. 100 알려주세요. 아, 진짜 너무 배우고 싶은데 가면은 애들이 이미 잘하는데 애들이 언제 저한테 일일이 알려주면서 하겠어요.
저도 애들을 많이 가르쳐 봤는데.
가르쳐 봤어요?
근데 답답하더라고요. 답답하더라고요.
점점 멀어지나 봐.
쟤 진짜 저러니까 연애 못해. 아, 나 진짜.
가자고 하지 말라고?
네?
가자고 하지 말라고.
아니야. 아니, 아니에요.
뭐 친구들이랑 술 마시고 이런 건 좋아해요? 많이 먹어요?
마음에 안 드나? 자꾸 핸드폰을
주량이 얼마나 돼요?
한 3병?
네? <laughs> 요거?
저럴 때 그냥 조금 마셔요 이렇게 얘기해야지. 처음부터 처음 보는 남자한테 세 병이라 그래.
아, 진짜 다행이네. 저보다 살짝 못 마시네요.
아, 진짜요?
제가 한 30병 먹으니까. 아니, 아니요.
진짜 안 쳐서 30병 먹일 거예요.
아니, 근데 진짜 잘 드는데 어떻게 3병을 먹어요, 근데? 와. 궁금한 거 없어요, 저한테? 좀 너무 제가 일방적으로 좀 취조하는 느낌이 물어보고 하세요, 편하게.
어, 그래. 어, 석희야, 물어보자.
석희야, 제발.
힘들어요?
근데 이 소개팅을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 어떻게 대화를 풀어갈지를 모르는 거야, 석희가.
불편하세요, 뭐가 어디?
아니요.
아, 진짜. 아, 진짜.
도와주고 싶다.
아니, 근데 막
제가 갔다 오면 안 돼요? 와.
아니, 중간에 이렇게 보니까 처음에 부끄러워하는 거 하다가 얘가 중간으로 가면 갈수록 마음에 안 드는 표정이 나한테 읽혔어요.
어떻게 보이지? 보여, 그게요?
나 우리 딸이니까 알지.
아니요, 어떻게 형 딸 속까지. 나도 우리 딸 속을 모르는데 형이 어떻게 알아?
말투 보면 알고 하는 짓 보면 알아.
그러면은 서범 형님, 그러면 연지한테 소개시켜줘도 되는 부분이죠?
그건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제 설득을 해야지. 그건 아니. 설득을 이제 하고 사람이 첫인상이랑 좀 보면 볼수록 좀 달라지는 사람들이 있거든.
아니 근데 중요한 게 석희가 오히려 저런 모습이 매력적으로 보여서 남자분들이 오히려 더
아, 나 그랬으면 좋겠어.
내가 봤을 때 너무 매력적이야.
누가 봐도 너무 순수해 보이잖아요.
사실 석희 같은 경우는 소개팅 같은 건 잘 안 맞을 수 있고 이렇게 저런 성격의 친구들이 친해지면서 남자를 딱 사귀잖아요. 그럼 4년, 5년 사귀어요.
맞아요.
네, 진짜 너무 사람 자체의 매력을 확.
아니 근데 아니 나는 이걸 물어보고 싶어요. 저 정도 소위 스펙이라고 그러잖아.
그걸 석희도 알고 있어요, 지금?
당연히 알겠지. 지금 아까 얘기했잖아. 거기 나와서 거기.
아, 형이 왜 소진이한테 화를 내세요? 석희한테 화를 내야지. 왜 우리 소진이한테 화를 내세요?
아니.
하여튼 모르긴 몰라도 소진이가 안 만난다라는 확률도 없진 않아요.
소진이가 만날 수도 있어요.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예요.
제 거예요?
저런 남자 피곤해.
가정교육이 잘 돼 있다는 거야.
벌써부터 끼고 도세요. 가정교육까지 얘기가.
힘들어요?
<laughs> 나 참 답답해 죽겠네. 말을 해!
불편하세요, 뭐가 어디?
아니요.
시뮬레이션을 해보자. 안녕하세요. 말씀이 되게 없으신가 봐요.
네, 제가 낯을 많이 가려서.
와, 아, 네. 수고하세요.
친구들도 되게 웃겨. 지들도 남자친구 없으면서.
말씀이 되게 없으신가 하면 말을 하란 뜻이야. 답답하니까.
알아. 근데 할 말이 없는 걸 어떡해.
아, 뭐 물어봐, 뭐라도.
이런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 만나야지.
맞아.
그럼 벽이랑 연애해, 그러면.
벽이랑 연애하라고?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저렇게 친구들끼리는 서슴없이 얘기하고 그다음에 자기가 얘기를 주도적으로 하는데 왜 남자만 만나면 저러는 거야?
그러죠.
중학교 때는 3번이나 사귀었었대요. 그런데 저래.
소개팅에서 할 말 없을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팁을 좀 주신다면 어떻게 하면 좋아요?
아, 뭐 아무 얘기라도 해야지. 엄마 아빠 얘기라도 하고 자기가 관심사.
아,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해요? 우리 아빠 홍서범인데 알아요? 우리 엄마 조갑경 알아요? 노래 알아요? 내 사랑 to you. 김사까사까 김사까 김사까 김사까.
그렇지, 그렇지.
알아요? 이렇게 얼굴 굉장히 빨개지셨는데요, 지금.
그런 거라도 하고 그래야지.
내딸의 남자들3.